가성비 좋은 컴퓨터를 사려면 부품을 사서 직접 조립하는 게 최고예요. 메인보드를 중심으로 씨피유와 쿨러를 장착하고 램과 그래픽카드를 꽂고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를 연결하고 케이스에 장착하면 돼요. 당연히 부품마다 정해진 규격들이 있어요. 이 규격이 서로 같아야 제대로 장착되고 정상적으로 작동해요. 규격은 오랫동안 변함없는 경우도 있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바뀌는 일도 가끔 있어요. 특히 최근에는 유난히 많은 규격이 바뀌었어요. 과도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지금 컴퓨터 부품을 사서 조립하려면 여기저기 바뀐 규격들을 보고 혼란할 만한데요. 어떤 규격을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 씨피유 규격은 평소에도 가장 자주 바뀌는 규격이에요. 메인보드에 씨피유를 장착하는 소켓 모양이 주기적으로 바뀌거든요. 씨피유는 크게 인텔에서 만든 것과 에이엠디에서 만든 것으로 나뉘는데요. 인텔 소켓은 대체로 네 자리 숫자로 표기해요. 예를 들어 일일오일 소켓은 인텔 육, 칠 세대 i 시리즈 씨피유에 호환되는 규격이고 팔, 구 세대는 일일오일 브이 투라는 규격을 썼어요. 십, 십일 세대는 일이공공 소켓과 호환되고 얼마 전에 발표된 십이 세대는 일칠공공 소켓을 쓴대요. 에이엠디 라이젠 씨피유를 사용한다면 소켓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라이젠 일 세대부터 쭉 에이엠포라는 소켓 규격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다음 세대 씨피유부터는 에이엠파이브라는 새로운 규격을 도입할 예정이라는데요. 일단 지금까지 출시된 일반적인 라이젠 씨피유는 에이엠포 규격이라는 점만 기억하면 돼요. 소켓 규격에 따라서 호환되는 씨피유 쿨러도 다를 수 있어요. 씨피유에 기본 쿨러가 같이 있다면 그대로 써도 무방하지만 모델이나 패키지 형태에 따라 기본 쿨러가 제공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인텔 씨피유 중 모델명 끝에 알파벳 K가 들어가는 것이나 박스 없이 씨피유만 판매하는 벌크 패키지처럼요. 이번에는 램 규격도 달라졌어요. 디디알 파이브라는 규격이 새로 나왔는데요. 인텔 십이 세대 씨피유와 조만간 출시할 새로운 라이젠 씨피유는 디디알 파이브 램을 지원한대요. 하지만 아직 디디알 파이브 램이 다양하게 출시되지는 않았고 가격도 비싸요. 게다가 그동안 쓰던 디디알 포 램과 성능 차이도 별로 나지 않는데요. 그래서인지 인텔 십이 세대 씨피유 전용 메인보드 중에는 일부러 구형인 디디알 포 램만 장착할 수 있게 만든 제품도 있어요. 메인보드를 구매하기 전에 어떤 램을 끼울 수 있는지 잘 살펴봐야겠죠? 파일을 저장하는 에스에스디도 규격과 세대를 잘 봐야 해요. 최근에는 속도가 빠른 피씨아이 에스에스디를 많이 쓰는데요. 이것도 피씨아이 규격에 따라 속도랑 호환성이 달라요. 가장 보편적으로 쓰는 건 피씨아이 삼 점 영 에스에스디고 속도가 더 빠른 피씨아이 사 점 영도 여러 종류 찾아볼 수 있어요. 최근에는 피씨아이 오 점 영 에스에스디도 등장했지만 제대로 보급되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돼요. 피씨아이 사 점 영과 오 점 영 버전이 엄청나게 빠르긴 하지만 삼 점 영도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충분히 빠른 편이에요. 굳이 최신 버전에 연연할 필요 없이 지금은 피씨아이 삼 점 영 에스에스디를 써도 충분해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컴퓨터의 아주 중요한 부품이죠.
고사양 게임을 즐긴다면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팔공, 삼공구공 시리즈나 에이엠디 알엑스 육팔공공, 육구공공 시리즈를 추천해요. 그런데 그래픽카드 성능이 높을수록 전력도 많이 소모하는데요. 고사양 그래픽카드 중에는 전원 케이블 단자 모양이 다른 것도 있어요. 보통은 육 핀이나 팔 핀 규격을 사용하는데 십이 핀이라는 새로운 규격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잘 살펴봐야 해요. 이런 그래픽카드는 파워 서플라이가 십이 핀 전원 케이블을 지원하거나 십이 핀 변환 젠더를 가지고 있어야 쓸 수 있어요. 조만간 컴퓨터를 조립할 생각이 있다면 특별히 염두에 둬야 할 규격은 씨피유 소켓, 램, 피씨아이 에스에스디, 그래픽카드 전원 단자까지 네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자주 바뀌는 규격은 아니다 보니 헷갈릴 수 있거든요. 신제품이 줄줄이 출시되는 바로 지금 컴퓨터를 조립할 계획을 세우는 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